10번째 한국공학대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출제 교재는 수능 특강 수능 완성에서 출제가 되었고요. 연계 방식은 두 가지예요. 문항 수치 조건만 바꾸는 경우, 그 다음에 개념만 갖고 문제 구조가 다른 경우. 그리고 수능 특강 수능 완성 출제 비율을 따져보면요. 전체 18문제 중에서 수능 특강이 16문제, 수능 완성이 2문제로 수능 특강이 훨씬 더 많이 출제가 되었어요. 수능 특강 문제 보시면 예제에서는 안 나왔고요. 유제 레벨 1, 레벨 2, 레벨 3도 안 나왔어요. 그리고 수능 완성에서는 실전편과 유형편 둘 다 있는데 유형편에서만 두 문제 나왔다고 할 수가 있고요. 단원별 출제 비율을 따져보면 수1 8문제, 수2 10문제가 나왔어요. 수1은 지수로그 4문제, 삼각함수 활용 2문제, 수열 귀납 파트 2문제. 거의 고르게 나왔는데 조금 더 중요한 게 지수 로그라고 할 수가 있겠죠. 수2에서 10문제 나왔는데 극한 연속에서 3문제, 미분 2문제, 적분 5문제가 나와서 적분에서 조금 더 비중 있게 공부하면 좋겠죠. 자, 그럼 분석 포인트 첫 번째 설명드릴게요. 자, 원래 여기 유제 3번 보시면 지수함수에 대한 문제예요. 근데 변형 문제 봐주시면 지수함수에 대한 문제 똑같은데 근데 로그를 추가하면서 난이도가 낮은 문제에서 다른 개념 문제를 추가하는 경우가 있었어요. 이 문제 유제 7번 문제 보셔도 로그 함수에 관한 문제예요. 그리고 로그 함수가 여기서 제1사분면에서 만나도록 하는 여기까지 거의 연결 100%라고 할 수가 있죠. 근데 이 알파 베타를 구한 다음에 이 로그의 값을 구하는 걸 추가로 했어요. 그래서 쉬운 난이도에서도 다른 개념을 문제를 추가하면서 조금 더 물어보는 문제들이 출제가 됐다는 점. 2025 분석 두 번째, 개념 활용 문제가 출제가 되었는데요. 단순 식변형 문제 앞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단순 식변형 문제도 있지만 개념 활용한 문제들도 출제가 되었어요. 자, 이 문제는 단순 식변형 문제예요. 단순 식변형 문제에서 거의 유사하죠? 지금 보시면 a-b는 5분의 2, b-a는 3분의 2, 그냥 식변형 문제예요. 근데 아래 문제 봐주시면 레벨 2 이번 문제는 거듭제곱근에 대한 내용인데 이 거듭제곱근 개념을 활용해서 직선과 직선이 서로 수직일 때 이 값을 구하라고 하는 거죠. 거듭제곱근 개념을 활용한 문제도 나왔어요. 따라서 개념을 완벽하게 복습해야 된다는 점.
자, 분석 세 번째, 빈칸 문제가 출제가 되었어요. 이렇게 풀이 과정 틀이 주어져 있고 빈칸 1번부터 4번까지 주어져 있죠. 그래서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문제들도 풀이 과정 틀 안에서 이 순서에 따라서 풀면 되기 때문에 체감 난이도가 훨씬 낮아진다고 할 수가 있겠죠. 분석 포인트 네 번째, 그래프 문제가 출제가 되었어요. 자, 그래프 그리는 데는 점수가 주어지지 않지만 되게 세세하게 지금 점수가 주어졌죠. 조금. 어디를 지날 때 K의 값, 어디를 지날 때 K의 값. 그래서 그래프 부분에서 어디서 부분 점수가 주어지는지 꼼꼼하게 풀이 과정과 부분 점수 체크할 필요가 있어요. 최종 학습 방향 설명드리면 EBS 수능 특강에서 주로 연계가 되었으며 레벨 2 문항에서 다수 출제가 되었어요. 난이도는 비교적 높은 편이지만 연계율은 적당한 수준이라고 할 수가 있고 어느 단원을 특정 단원을 공부하기보다는 수원수투 전 단원에서 고르게 출제가 되었긴 했어요. 그리고 적분 파트가 미분 파트보다는 조금 더 출제가 되었으나 두 단원 모두 중요하기 때문에 사실은 큰 차이가 없다고 할 수가 있고요. 학습 포인트 4가지 설명드리면 레벨 2 중심으로 학습하되 유제 레벨 1도 반드시 학습해야겠죠. 모든 단원 약점 없이 학습하셔야 되고 기출 변형 문제를 반복 풀이해서 유형과 풀이 패턴 숙지 꼭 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그래프 작성 훈련. 그래프 어떻게 서술할지 부분 점수 확인해 주시는 점 꼭 유의해 주셔야 돼요.